골삼 아니었냐고요? 떨어졌어요. 개구리가 점프하기 전에 움츠리듯이.
간만에 한 판 이기고 칭찬과 환호를 바라는.
아! 아, 씨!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아, 결투장 정말 오랜만이죠? 아, 저도 갑자기 설레네요. 아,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실력 다 죽었을 텐데. 아가리하고 바로 Q를 돌려볼까요?
형.
아니, Q가 바로 잡히는 갓겜이잖아. 개새끼, 울게 해주마. 아, 다 까먹었네, 씨. 뭐야, 나 바베큐 어디 갔어? 왜 바베큐 창이 비어있냐고, 씨발. 뭐야, 원래 없었어요? 오케이, 바베큐가 없는데도 이 정도면 할만했지. 아, 씨. <laughs> 비, 비건 행동 이지랄하네. 아니, 근데 바베큐 어디 갔냐, 레알? 내가 바베큐를 뺄 일이 없, 없는데? 버그라고? 전망게임 수준 봐라.
레튜브에 던파 영상 올라오는 거야?
스파? 어, 이 새끼 고인물이다. 와꾸를 보아하니 감각을 기억해내. 그때 그 감각이야. 그래.
오늘은 비명만 들려주는 바!
건방진 놈.
나는 보자마자
아, 아직 부족해. 방금 그건 제 실력의 오 퍼센트도 발휘되지 못했어요.
최근 수면제 같은
아, 움직이면 파악됐어. 오케이, 한 콤 넣을 기회를 주지. 어? 어? 잠깐, 씨발, 두 콤은 허락 안 했어. 어? 씨발, 잠깐만, 레드러너 부름의 응답해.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아, 족같네. 아, 잠깐만.
오만함, 그것이 레바의 약점이야.
아이, 저 제 따위니 건방진 놈. 아, 조싸이 스핏 가지고 겨우 이기네. 그, 그, 너 던파 안 하는 새끼지. 아, 안 하는 새 애들 수준이 많이 낮아졌는데요?
함 이기고 나면 와레바 멋져 하다가도 깐족거리는 거 보면 또 처발렸으면 좋겠음.
그러면 제가 좀 약간 겸손하게 굴면 모두가 행복해질까요?
오호, 건방진 놈. 아, 오늘 플래티넘 갈 것 같은데 느낌이? 못하는 애들만 양학하는 거 봐? 뭔 소리야. 같은 tier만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치, 플레나 실버나 색은 비슷하니.
음, 스핏 아니었으면 실버였다고? 너 결투장의 결자도 모르시는 분이군요. 고마워요. 어, 오늘따라 런처가 많네요. 골드 살아서 이 자식 경험치 좀 맛있겠는데?
아 시발 표정.
적어도 템빨이 있나요?
오, 일타마백 건방진 놈.
왜 형만 세게 때리는 것 같지?
괜, 괜찮아. 강제 보정이야. 어? 좆됐는데? 뭐야, 방금 좀 봐준 것 같은데 이 자식? 후회하게 해주지. 안돼. Extruder 하지마. 아! 와, 죽었어! 이케테르! 아! 아, 씨! 하! 어, 씨! 아, 진짜 존나 해봐야! 아? 안 죽겠지? 아, 씨발! 어, 이거, 이건 진짜 개억까였다. 아니, 저, 바베큐 스톡은 진짜 개해봐였잖아. Specialist? 아, <laughs> 스킬 뭔지 모르겠어, 씨. 아, 뭐, 스킬이 뭐야. 아, specialist란 직업 자체가 존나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늙은 할아버지가 아이폰 쓰는 것 같은 이질감의 캐릭터야. 아! 좆됐다! 잠깐, 괜찮아. Rage mode 아니야. 그래도 존나 아프네.
아! 안돼! 쏘지마! 쏘지마! <laughs> 쏘지마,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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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씨, 미치겠네. 어, 코이치 좀 치는데?
결장에도 왕의 디엔에이가 있나요?
그런 걸 믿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새끼야. 아씨. 제발 랜드 보여줘. 아씨. 넌 그냥 저런. 아씨. 아씨, 이 새끼 웃음 공격하네. 골삼 아니었냐고요? 떨어졌어요. 개구리가 점프하기 전에 움츠리듯이.
간만에 한 판 이기고 칭찬과 환호를 바라는.
아! 아씨! 아! 아! 이거지. 진짜 이랬었어야 되는데. 졸라 멋지다 레바 형. 고마워요. 바베큐 후 무지성 평타라니요. 아 진짜 던파 안 해본 티내네. 그 정확한 보정바를 보면서 타감을 입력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야, 한 시간 정도 했는데 왜 제자리야?
아니 그럼 뭐 씨발 여러분 롤 같은 거 막 몇 년 박았는데 왜 챌린저 못 되고 막 그래요? 잠깐 이거 익스 맞고 역관광각인데? 개새끼야! 아! 죽어! 어휴, 어휴 존나 공포였다. 방금 카운터 크리 떴으면 죽었을지도 몰라. 크리 떴나? 아 두근거려. 이런 게임에 두근거리는 나 노답인가요? 퀴키 쓰면서 잘하는 척 오지네? 제 손이 가끔 퀴키 의혹을 받긴 해요. 진짜. 아! 씨발 저게 사기캐지. 야! 야 잠깐만. 마이클 잭슨이야 뭐야. <laughs> 저리가 미친놈아. 아! 아 초반에 너무 맞았다 이거. 어 잠깐만 이렇게 때려. 어? 집중해. 이승권 할 수 있어. 아씨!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이 새끼 패면서 스트레스 풀어야지.
맞대. 마테코라. 아, 적당히 치고 빠졌어야 되는데.
자, 도.
이때끼 패면서 스트레스 풀어야 디.
아이씨! 아! 아씨! 아! 노! 아! 씨! 아! 아, 랜드라다가 이걸 씨발. 아! 아, 혈압 쫙 오르네. 아. 아유, 씨. 아, 씨발, 유에스가 왜 켜져, 씨발. 아이, 지랄한다. 아.
놀리면 안 되는 타입.
아, 그 정도로 제가 분노 조절 장애는 아니에요. 아, 아직 피가 안 내려가네. 한 번 더 시원하게 조져야 돼. 스핏 콤보 어렵던데 어깨 팁 없냐고요? 아, 어렵죠. 예. 실전 경험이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만, 예. 제 플레이를 좀 참고하시면 금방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야! 배우셨나요?
이제 한두 판 더 이기면 좀 놀려도 돼.
<laughs> 뭐, 씨발. 보일러 관리하냐? 아, 존나 맛있다. 아, 씨. 아, 이게 오마카세고 이게 미슐랭이지. 아, 씨. 지다가도 이렇게 한 번씩 조지면 진짜 엔돌핀이 돈다니까.
아, 삼촌 코마 써라. 그만하고 빨리 자리 비.
절묘한 라이징 샷, 류탄 깔아두기, 격추, 중초 콤보. 레바는 진짜 스핏 그 자체임. 이렇게 완벽한 스핏은 아직까지 못 봄. <laughs> 씨발, 메모장에 적어놓고 옮겨치냐? <laughs> 아유, 저걸 왜 고정해요? 근데 좀 마음에 드는군요. 아씨! 아, 알고 있었는데. 어, 그때 이러노니. 어, 잠깐, 일코? 안돼, 씨발. 아, 아, 씨, 아, 알고 있었는데. 아, 씨발, 깜짝이야. 뭐야? 부름에 응답해, 랜드. 아! 뭐야, 이 새끼. 날 조스로 봤어. 후회하게 해주지.
어? 아! 아, 씨발 진짜 미치겠다. 아, 아, 왜 자꾸 다 이긴 걸 던지지? 아, 개똥 나가네. 아,
지금 이 순간부터 춘천의 아들 엠블럼 압수.
아, 나 씨 돌겠네. 우와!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이거 후폭풍이 있구나. 오케이. 일단 골삼 다시 찍고 오늘 결투장 그만하자.
골드 일카면 만원.
대가리에 땀난다. 아, 씨, 죽여주마. 가라, 아이씨. 사십오 제 바뀌었는데 여기다가. <laughs> 건방진 놈. 아씨. 이제 끄자. 즐거웠다. 그래도 어째 골삼은 유지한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곧 던파 엠버서더에게 이긴 건방짐 직업들은 너프가 진행될 예정이니 미리 알아두시길 바라겠음.
방송 여기까지다. 아, 아, 씨. 아, 아, 씨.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씨. 아, 아, 레드러더가 이걸 씨발. 아. 아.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